두 번째 이브이 히어로즈 까볼게요. <clears throat> 아, 아까 판이 좀 좋지가 않아가지고 이번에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오늘 날이 아닌가? 왜 이래? 힘도 안 나. 왜 이렇게 단단하지? 빈티나, 판짱, 이브이, 분벌, 태양의 배지. 자, 꽝이에요. 드루보, 마릴루브도, 페르시오, 라이츄, 꽝! 꽝, 꽝, 꽝! 꽝만 나오네. 마카르고, 메론고, 모레꼬, 부샤이저, 마샤도. 처음 보는 거다. 에서르, 로토무, 꼬모카, 로마가시, 모래성이다. 야, 진짜 처참하다. 이거는 이 마지막 카드가 잘 안 까져가지고 사람을 화나게 만들어요. 님피아 레어. 아, 얘네가 이제 보니까 알겠네. 5장에 레어 카드 하나씩 주는 거네. 습.